창세기 백문백답 팔십이 번째 시간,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과 성취 백십사 가지 가운데요, 서른한 번째부터 마흔 번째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구 절 말씀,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예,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서 장차 약 천년에 오실 그리스도께서 환영이 아니라 비방받고 치욕당하실 것을 예언한 것인데요. 로마서 십오 장 삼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는 약 천년 전의 예언대로 성취되었음을 기록함으로써 성경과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 초를 마시게 하셨사오니. 이 말씀은 주전 천년경 다윗이 성령으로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리스도의 수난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사 절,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이십칠 장 사십팔 절 신포도주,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삼 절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육 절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구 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예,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요, 십자가상의 예수님께 쓸개와 초가 주어진 예언의 성취를 기록함으로써 성경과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그러니까 이 신약 성경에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된 이 말씀들이 뭐 굳이 이 말씀이 뭐 왜 중요할까? 굳이 성경에 이것을 기록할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할 정도로 아주 그 insignificant한, 뭐 그렇게 현저하지 않은 이런 일상적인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되는데, 사실은 어떻습니까? 그 내용 하나하나가 전부 다 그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성취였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면, 아, 신약 성경이 왜 이렇게 기록되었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예, 감탄하고 감동하게 됩니다. 시편 칠십이 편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그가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리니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끌을 핥을 것이며. 그러니까 이 시편 말씀은요, 그리스도를 앞으로 하나님이 높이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다시스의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예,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아멘, 아멘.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이것이 이제 시편 칠십이 편인데요. 예, 이것은 주전 천년경 다윗이 성령의 감동으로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높이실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예, 마태복음 이 장 이 절 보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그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 십일 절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일 장에서 팔 장 말씀 전체가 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높이신다는 내용인데요. 그 중에 두 군데만 한번 살펴볼게요. 일 장 삼 절 말씀하고 이 장 구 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 장 구 절 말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높이실 것이라는 약 천년 전 시편 칠십이 편의 성취를 기록해서 성경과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춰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예, 마태복음은 이 말씀이 장차 약 천년 후에 오실 그리스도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것을 예언한 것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예, 마태복음 십삼 장 볼게요. 예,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닌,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렇게 하신 것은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로부터 감추어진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죠? 이, 이렇게 하신 것은 시편 칠십팔 편 이 절 말씀, 비유로 말씀하신다는 것을 이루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그리스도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것이라는 예언의 성취를 기록함으로써 성경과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 모든 신약 성경에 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가 예언을 살펴보고 있지 않습니까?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었는가 살펴보고 있잖아요. 이걸 보면 어떻게 성경이 예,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으며 그 그리스도께서 진짜 예언된 그 메시아가 아니라고 어떻게 상상조차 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어, 뭐 속된 말로 뭐 이렇게 뭐 뭐라 그래야 됩니까? 빼박이죠, 빼박. 예, 빼도 박도 못할, 예, 강력한 증거죠. 예, 성경에서 이렇게 많은 백열네 가지의 예언이 주어졌고 이것이 성취되었다는 것은 정말 놀랍고 우리에게 믿을 수밖에 없게 하는 은혜죠. 예, 시편 팔십구 편 삼 절에 사 절 말씀. 내 자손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면 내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또 시편 팔십구 편 십구 절에 택함 받은 자를 높여서되, 이 말씀은요, 어, 앞으로 오실 그리스도께서, 예, 다윗의 자손으로 오셔서 높아지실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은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이 말씀은 어떻게 해요? 시편 팔십구 편 삼 절, 사 절, 십구 절 말씀, 높아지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그리스도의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사도행전 이 장 삼 절 그는 다윗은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그러니까 이 예언의 말씀의 주인공은 누구다? 이 예수님이시다라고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삼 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곧 예수라. 아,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칠 절 이십구 절 말씀, 선지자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 그를 살리셨다. 이보다 높아질 수 있겠습니까? 예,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오, 삼십칠 절 말씀. 예, 여기 보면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에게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예수님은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셨다. 이게 이렇게 다윗과 비교하면서 예, 비교도 안 되게 높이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삼 절 그의 아들에 관하여는 예, 육신으로는 다윗 혈통에서 나셨고, 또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신약의 말씀들은요, 시편 팔십구 편 삼, 사 절, 구 절 이 예언의 말씀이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높아지심으로써 성취되었음을 기록함으로써 성경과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 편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습니다. 예, 다윗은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어서 주전 천년경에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있는데 인자가 영광 중에 오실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예, 그리스도의 재림 때 이 말씀은 또 성취될 것입니다. 예, 계시록 십이 장 오 절 십 절 말씀에 여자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만왕의 왕 심판주로 오신다는 거죠. 큰 용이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종말에 그리스도께서 심판주로 영광 중에 오실 예언을 계시록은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시편 백이 편 이십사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가운데 앞으로 오실 장차 오실 그리스도께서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시리다 라고 예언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서는 본문의 주님은 예, 약 천년 후에 오실 그리스도로서 영원히 동일하실 것임을 예언한 말씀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자, 히브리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보면요, 아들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히브리서는요, 그리스도께서 시편 백이 편 이 절에서 사 절의 하늘과 땅을 지으신 분이며 영존하시며 영원히 동일한 분이심을 증거해 줍니다. 또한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에서도요, 그리스도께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으로 오셔서 시편 백이 편 이십칠 절 말씀, 영원히 동일하시다라는 것을 성취되었음을 기록함으로써 성경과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구 편 사 절 말씀입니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예, 다윗은 성령의 감동으로 장차 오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원수들을 위해 기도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보면 그죠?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을 위해서 예, 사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했습니다.
시편 백구 편 사 절에 이 예언이 약 천년 후에 성취되었음을 누가복음이 기록함으로써 성경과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구 편 칠 절 팔 절 말씀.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사도행전은요, 주전 천년경의 이 말씀이 예수님의 제자 가롯 유다의 직분을 다른 사람이 이어받게 될 예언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육 절에 십육 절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시편 백구 편 칠 절로 팔 절 말씀. 이 말씀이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다. 언제? 천년 전에 이렇게 말씀하죠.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삭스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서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예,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러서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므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러면서 예, 제비를 뽑죠. 제비 뽑아 맛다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예, 사도행전은 시편 백구 편 칠 절 팔 절 이 예언의 말씀대로 가룟 유다의 직분은 맛다디아에게로 이어져서 성취되었음을 기록함으로써 성경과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 편 일 절로 칠 절 말씀. 예, 여기서는 멜기세덱 같은 제사장으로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트리실 것이라. 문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길가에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이 말씀이 참 이렇게 쉽지 않은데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잖아요. 길가에 시냇물을 마신다는 것은 패배당한 이 패잔병들이 막 가면서 길거리 시냇물을 구부려서 마신다는 것이고요. 반면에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이 심판하신 이분은 그죠? 머리를 드신다. 이것은 어떻게 해요? 높아지신다. 또 어떻게 그들이 이렇게 비굴하게 숙여서 물, 물을 먹지만 머리를 들고 물을 드신다. 이런 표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주전 천년경의 시편 백십 편 일에서 칠 절 말씀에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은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예언한 것임을 가르쳐 줍니다. 히브리서 오 장 육 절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히브리서 육 장 이십 절 말씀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일 절 그들은 맹세 제사장이 되었으나 음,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히브리서 팔 장 일 절 말씀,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 멜기세덱은 성경에 단 한 번 나타나는 인물이죠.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 이십 절에서 나타납니다. 그죠? 그리스도의 제사직도 단회적이죠. 오직 한 번. 구약에서 여러 번 해마다 드리는 제사가 아니고 단 한 번 자신의 생명을 제물로 드리신 단회적인 이런 제사장의 역할을 수행하셨죠. 멜기세덱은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는 신비스러운 인물이라고 말씀하죠. 예, 그리스도를 가리켜서 뭐라 그럽니까? 기묘자라. 기묘자라는 것은 신비하다는 말씀이죠. 예, 멜기세덱은 제사장인 동시에 평화의 왕이었습니다. 제사장이요 왕이시라는 거죠. 멜기세덱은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아브라함을 맞으러 나왔는데 이것을 그리스도의 살과 피의 그림자로 보는 견해가 많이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삼 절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 예, 멜기세덱은 제사장인 동시에 평화의 왕이시죠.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예, 멜기세덱과 같은 제사장이 되셨다. 이 역할을 수행하셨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 사십오 절 말씀 가운데도 보면 사십사 절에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예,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가 없더라. 그러니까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는 예, 하나님이시다. 멜기세덱과 같은 제사장으로 오신 분이시다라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이렇게 멜기세덱 같은 제사장, 멜기세덱은 또 왕이셨죠. 평화의 왕이시다. 살렘 왕. 마가복음 십이 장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셨다. 마가복음에서요 십육 장에 예수께서 말씀을 마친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시느니라. 왕이시죠. 음, 멜기세덱은 제사장이면서 왕이시니까 그리스도께서는 멜기세덱과 같은 제사장이셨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육 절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에베소 일 장 이십 절 말씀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예, 신약 성경은 여러 군데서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신 대제사장으로 오시되 아론의 계열이 아니라 멜기세덱 같은 제사장으로 오심으로써 시편 백십 편 일에서 칠 절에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기록하였고 이 기록을 통해서 성경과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오늘도 그리스도에 대한 백십사 가지 예언 말씀 가운데 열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이런 예언들의 성취는 그 진리성을 입증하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강력한 증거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성경에 기록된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 말씀을 기록된 순서대로 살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